엄마는 하이디입니다. 열무국수 다들 좋아하시지요? 저도 열무국수 좋아해서 저만의 특별한 그 비책이 있답니다. 여러분께 공유합니다. 그람수는 얘기 안 했고요. 이렇게 멸치, 또 황태머리, 파뿌리, 그리고 보리새우, 또 다시마, 매운 고추, 또 감초 이렇게 육수를 냈어요. 그리고 이거를 물을 2일 동안 육수를 우려요. 찬물에다가. 그래서 이렇게 아주 색깔이 진하게 나왔잖아요. 이걸로 열무김치를 담그는 거예요. 열무에다가 양파, 또 쪽파, 또 무 갈은 거는 자루에다 넣고, 양파, 마늘, 기본 양념 이렇게 해가지고 담가서 이제 하루 내놨다가 익힌 다음에 그 다음에 국수 삶아서 어느 때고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. 근데 국수를 삶는 비법이 있죠. 국수는 꼭 시간을 지키셔야 돼요. 많이 넣든 안 넣든 끓는 물에 3분하고 아니면 4분 정도 딱 그 시간만 삶으셔야지 차지고 맛있고 또 불지가 않아요. 그래서 타이머나 핸드폰에 있는 그 타이머 이용하시면 되겠죠. 딱 3, 4분 넘기지 마시고 헹궈 주세요. 찬물에. 그리고 인제 그 숙성된 열무김치 넣어서 드시면 되는데, 저는 열무김치에 조미료도 넣지 않고 까나리 액젓이나 조금 넣습니다. 그리고 왜 조미료를 안 넣고 설탕을 안 넣냐면, 감미료 안 넣냐면 원래 그 채소에는 단맛이 있어요. 근데 우리가 절여서 다 버리기 때문에 그 맛이 쓰거든요. 그래서 그 뭐 조미료도 넣어야 되고 당분도 넣고 이러잖아요. 근데 그 절인 물을 버리지 않으시면 그 뭐 물을 인제 절인 물을 절반 정도 이렇게 간을 보셔 갖고 어 '아, 됐다.' 싶을 정도로 하시면, 각자 집안마다 그 염도 드시는 게 틀리기 때문에 저희가 뭐 레시피에 얼마 넣어라 얼마 넣어라 그게 맞지가 않더라고요.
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참 맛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김치를 하면 꼭 절인 물을 버리지 않습니다. 그 대신에 열무를 아주 깨끗이 닦지요. 그리고 저는 소금도 흐르는 물에 닦습니다. 왜냐하면 소금도 염전에서 아저씨들이 장화 신고 막 이렇게 하시잖아요. 발로 밟고 다니고. 그래서 꼭 체에다가 이렇게 넣고 흐르는 물에 닦아주라고 그러더라고요. 염전 근처에 사시는 분이. 그래서 저는 그게 습관화가 돼서 소금은 이렇게 그렇게 쓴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계란은 삶으실 때 식초하고 소금하고 조금씩 넣어 가지고 삶으시면 되고요. 저는 이번에 많이 삶느라고 장조림 하려고 많이 삶았습니다. 한두 개 삶는 거 뭐 금방 삶지요. 그리고 여기다가 오이 채쳐서 넣으셔도 되고요. 맛있게 드세요. 이렇게 해서 집에다가 해놓으면 식구들 물김치로도 훌륭하고요. 그리고 항상 이렇게 시원하게 답답하고 속이 힘들고 답답할 때 국물을 쫙 마시면 아주 속이 시원해져요. 언제 제가 한 700명 되면 김치 나눔 할 거예요. 감사 이벤트. 여러분들 제가 물김치 이벤트 할게요. 자주 들어와서 보세요. 700명 됐을 때 이벤트 할 겁니다. 여러분 사랑하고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보세요.